흥국생명의 김연경이 그 주인공입니다.
볼 하나하나 할 때마다 최선을 다하고 뭐 사람들이 봤을 때 쟤는 정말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는 것 같다 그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흥국생명으로 지명을 받아서 가기는 했지만 그때 사실 좀 말이 많았었던 건 사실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그때 선수였지만 꼴등을 해야 한다라기보다는 꼴등을 해서 김연경을 데려가야 되지 않겠냐라는 이런 이야기들도 있었죠. 네.
저는 모르는 사실입니다. 저도 근데, 근데 그 얘기를 많이 듣기는 했었어요. 그때 당시에 뭐 이제 마지막 경기인데 이거를 다음 뭐 김연경을 데리고 오려면은 져야 된다라는 그런 저도 얘기를 듣기는 했는데 모르겠어요. 네. 그건 아니겠죠. 네.
그렇게 프로리그로 뛰어든 첫 해부터 상상을 초월하는 결과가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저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우승을 시작하는 거죠. 통합 우승.
그랬던 것 같은데요. 네. 네. 그 다음에 육 관왕인가 칠 관왕 제가 또 개인으로 했거든요. 그리고 빼먹, 빼먹으셨네. 네, 신인왕 그리고 뭐, 뭐 많아요. 뭐 서브, 뭐 공격, 뭐 웬만한 상은 제가 다 받았다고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신인상이 엠브이피 받은 거는 그때가 처음. 네, 그렇게. 그 정규리그 엠브이피, 챔피언전 엠브이피 다 제가 받고, 신인상인데, 신인상도 받고. 네. 인터뷰 하다 보니까 이제, <laughs> 이제 내 진짜 성격이 나오고 있다, 이제.
그렇게 흥국생명의 황금기를 견인하며 세 시즌 동안 대한민국 프로리그를 평정한 김연경 선수. 당시의 기록은 깨지지 않는 역사로 남아있습니다. 한국과 태국의 배구 스타들이 모여 올스타 슈퍼매치를 여는 날. 오랜만에 국내 무대에 그녀가 모습을 나타내는 날이기 때문일까요? 팬들도 일찍부터 와서 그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국내 활동에 대한 아쉬움 때문인지 김연경 선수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한국 선수들과의 자리를 부지런히 챙긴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기대감을 증명하듯 특별한 손님들도 찾아왔는데요. 바로 동계올림픽의 영웅 최민정, 서이라 선수입니다.
티비에서만 보던 사람들이다. 뭔데? 와주셔서 감사해요. 아니에요. 금메달도 축하해요. 경기 봤어요, 중국. 네, 많이 봤어요. 야, 찍고 싶다 빨리 찍어, 사진. 안 찍어? 야, 메달 있으면 야, 관심 좀 가져. 찍어, 찍어, 우리 같이 찍어. 메, 메달도 없으면서. 하나, 둘, 셋.
내가 가운데 나 다시 한번 머리 괜찮나?
오랜만에 국내 무대라 김연경 선수도 설레긴 마찬가지.
네, 조금 지인들을 좀 부르기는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한국에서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어서 저는 그래서 이런 기회가 있으면 조금 초대를 해서 그분들 좀 네, 볼 수 있게끔 네, 하려고 하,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마음을 아는 걸까요? 경기 시작 전부터 경기장을 가득 에워싼 팬들. 바로 이것이 모두가 그렇게 보고 싶어하던 모습입니다. 힘차게 날아올라 강력하게 내리꽂는 한방. 이 멋진 모습에 반한 팬들은 김연경 선수의 매력을 각기 다른 말로 표현하고 있는데요.
세계적으로 치면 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배구 여제. 더 이상 뭐.
경기 잘 안 풀리고 할 때 종종 A 식빵 A 식빵 하는 거.
식빵. 엄청 걸 크러쉬.
걸 크러쉬.
이젠 김연경을 대표하는 상징어가 되어버린 말이죠. 식빵.
식빵이요? 식빵은 오히려 저한테 네, 좀 좋은 게 해준 것 같은데 한 점에 이길 수 있고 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온다고 하면은 그런 열정을 가지지 않고 운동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고 결국은 그런 어, 열정이 있고 또 이기고 싶은 마음, 승부욕이 이, 있어서 그런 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막 쌍욕을 한다는 게 아니고 장난으로 툭툭 거리면서 다 장난이에요. 진심으로, 진심은 하나도 없어요.
근데 그게 막 저희한테 진심으로 하는 그런 게 아니어가지고 뭐 무섭거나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뭐 경기할 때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좀 열받아서 나오고 뭐 그런 거인데 누구한테 욕하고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평소에는 절대 욕 안 하고요. 어, 아니 마음은 정말 여리고 네, 일단 승부욕이 너무 강해가지고 코트에서 보여지는 거랑 좀 평소 생활은 좀 많이 다른 편인데 네, 센 언니는 아니에요.